샬롬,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아, 벌써 일주일 금방 지나갔네요. <laughs> 잘 지내셨죠? 아, 오늘도 역시 어, 작은 큐티를 신나게 시작해 봅시다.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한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이 소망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믿음뿐입니다. 형제들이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채우는 기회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모든 율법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 계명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 본문 내용도 역시 갈라디아서에 흐르는 전체적인 주제, 이신칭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 내용이 전반적인 흐름 가운데 있는 것 같고요. 또 할례냐 할례를 받지 않았느냐 이 이야기를 조금 하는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자세히 한번 앞에 있는 구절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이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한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이 소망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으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믿음으로써만 우리가 하나님께 닿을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가까이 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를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은혜의 관계 안에 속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율법은요, 율법을 따라 살려고 하다 보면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에서도 멀어지잖아요. 결국 율법을 따르려고 하는 이 율법적인 행위적인 것들을 강조하는 이러한 신앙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점점 더 가까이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멀게 이렇게 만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한다면, 율법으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한다면 정말 율법을 잘 지키는 것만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방도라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심으로 우리가 그분에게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왕으로 모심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럴 때마다 여러분도 <laughs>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집에 다 못 오겠죠? 음, 두 번째 구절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믿음뿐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우리가 할례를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 오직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서 서로에게 나타나는 믿음이다. 우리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진다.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내국인이냐 외국인이냐 이방인이냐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온 민족과 온 나라와 온 열방을 구원하시기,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다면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꼭 믿으시길 바래요. 우리가 율법을 잘 지켜서 우리 몸에 할례를 하느냐 할례를 하지 않느냐, 그럼으로써 유대인임을 증명해내느냐, 이런 것은 구원의 조건에 속하지 않습니다. 오직 구원은 단 한 가지 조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경험하는 것, 그것 말고는 방도가 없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세 번째 구절 읽어보죠. 형제들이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채우는 기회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모든 율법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 계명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율법에서 자유하고 세상에서 자유하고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속한 자들이 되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자유인이 되었고 우리 이웃들을, 친구들을, 가족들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신기해요. 우리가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았는데요, 우리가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기면요, 그게 율법을 지킨 것과 똑같아요. 왜요? 율법의 모든 계명을 합한 것은 이 한 구절로 귀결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아멘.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면 그들의 필요를 위해서 돕고 섬기고 나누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실천한다면 그것이 바로 율법 아니겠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 아니겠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방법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율법은 절대로 지키려고 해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충만할 때 자연스럽게 지켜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자유하지만 모범적인 사람이 될 것이고, 우리는 자유하지만 겸손한 사람이 될 것이며, 우리는 자유하지만 날마다 담대하게 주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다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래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몸을 또, 아, 이웃의 몸을 우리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고 보니 율법을 다 이루었습니다. 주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부어주시고 더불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찬양하고 경배하고 경외하며 날마다 예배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지 않고 자유함을 느끼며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홀로 높임 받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벌써 주일이네요. 주일은 예배 영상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만납시다. 안녕.